안녕하세요, 쏨아트입니다. 요즘 제가 선물 드리면 이 호박몰드 제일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어떻게 해볼 거냐면 예전에 다른 몰드로도 해봤어요. 이렇게 그라데이션 하는 거. 요거는 누구나 다 좋아해요. 진한 색부터 점점 화이트를 타줘가지고 요렇게 해볼게요. 오늘 마가콩크 쓸 거고요. 마가콩크 대 물 삼 대 일로 사용할게요. Sparkle 요 파란색 써줄게요. 펄이 있기는 한데 펄 때문에 쓰는 건 아니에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나왔어요. 약간 이렇게 결들이 보이는 게 생기는데 요 정도까지 잡아낼 수는 없다. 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제가 만들어 놓으면 너무 귀엽고 이렇게 꼭다리 살짝 휘어 있는 것도 너무 매력있고, 근데 지금 이걸 만들다 보니까 이걸 붓다 보면은 요, 요 끝에 모서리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기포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 레진에 들어있던 기포라기보다는 붓다 보니까 코너에 있는 공기가 갇힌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이거를 없애주기 위해서 얘 할 때는 조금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부어주고 이런 스틱 같은 걸로 이렇게 공기를 살짝 빼줬어요. 그 다음에 진행을 했더니 확실히 이것보다는 기포가 덜 생겼죠. 모서리에 깨끗하게 나왔죠. 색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과하지 않게, 아, 셋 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세 개 놓으니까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거 만들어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예쁜 거 만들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셔서 쏨아트 새 영상 받아보시고요. 지금까지 쏨아트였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